자, 주제 추론 7번 문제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해석의 포인트는, 자, 우리 보통 사역동사 있잖아요. 그죠? 사역동사라든지, 아니면 지각동사라든지, 자, 아니면은, 자, 선생님이 보통 동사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. 수업 시간에 이제 설명을 할 때, 우리 보통 cause나 allow, 아니면 encourage, enable 같은 동사입니다. 사역 지각이 아닌 동사들. 자, 이 동사들의 공통점은 전체 5형식 동사인데, 자, 5형식 동사 여러분 목적어 다음에 뭐 나옵니까? 자, 목적 보어 나옵니다. 그죠? 자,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가 왔을 때, 사역 동사는 동원 나오고요. 지각 동사는 동원 또는 ing, 보통 동사 같은 경우는 여기다 to를 붙입니다. 그지? 자, 그런데 자, 이 동사들의 그 공통점이 5형식 동사이면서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가 오거든요. 자, 근데 여러분 동사 앞에는 보통 뭐가 옵니까? 주어가 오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실제로는 얘가 무늬만 목적어일 뿐, 자, 이 목적어와 목적 보어의 정확한 해석은 주동관계가 된다라는 겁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이 주동관계를, 자, 우리 해석을 연습해 보려고 이 문제를 넣었습니다. 자, 그럼 보겠습니다. 자, more likely라고 그랬습니다. 그죠? likely의 뜻은 뭐냐면, 자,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, 자, 뭐뭐가 일어날 듯한, 내일 비가 올 것 같은 이런 뜻이거든요. 자, 그래서 좀 더 가능성 있게. 근데 이 두 단어는 합쳐서 그냥 아마도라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. 자, 아마도, 자, 그 아이는 has observed. 자, 여러분 observe 있잖아요. 그죠? observe가 우리 보통 지각동사로 잘 판단하기 어려운 지각동사거든요. 그런 동사가 몇 개가 있는데, 일단 대표적으로, 자, observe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notice 있잖아요. 그죠? notice 깨닫다 할 때. 자, 그 다음에, 자, overhear가 있습니다. overhear. 자, overhear 같은 경우에는 우연히 듣다도 되고 엿듣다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find도 드물게 지각동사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. 자, 지각동사로, 자, 좀 잘 판단하기 어려운, 자, 그런 지각동사 네 가지였습니다. 자, 그럼 볼게요. 자, 그러면, 자, 그 아이는 has observed, 관찰했을 것입니다. 해왔을 것입니다. 그죠? 자, 그러니까 잘 보세요. 자, 여기 목적어거든요. 자, 어떻게 해석한다고요? 자, 주어로 해석합니다. 자, reacting. 지각동사는 동원되고 ing 된다 그랬지. 그죠? 자, 그래서, 동사로 해석을 합니다. 요 두 관계에 있어서. 자, 그러면 그 아이는 관찰해 왔습니다. 자, 누가 뭐 하는 것을? 자, 다른 사람들이 반응하는 것을. 자, 이 목적어를 제발 뭐뭐를 해석하지 마세요. 그러면 뒤에 해석 안 됩니다. 자, 다른 사람들이 반응하는 것을 아주 좀 무섭게, 좀 공포스럽게 반응하는 것을 쭉 관찰해 왔습니다. 그죠? 자, 어떤 단어에, 어떤 단어입니까? 자, 뱀이라는 단어 또는 어디에다가, 자, 뱀이라는 이미지에다가, 어디에서? TV에서. 자, 그래서 요 두 관계 있잖아요. 그죠? 주동으로 해석하는 거, 자, 잊지 마시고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